팔월 육일 새벽 예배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 함께 찬양하십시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십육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육 장 십칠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아멘. 아멘.
어, 삼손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는 위기에 처해 있는 이스라엘을 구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세상과 어울리다 보니 하나님께서 주신 자기만의 강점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의 원천인 머리카락을 잘리게 되었습니다. 사명도 잃어버리고 맡겨진 양도 잃어버린 목자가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삼손에게는 항상 세상을 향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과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세상과 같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삼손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세상과 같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세상에 넘어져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잃어버렸습니다. 그가 조금만 자신을 관리하고 준비하였다면, 준비하였다면 어떠했을까요? 이스라엘은 더 오랫동안 평화를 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맡겨진 사명이 있는 사람이 타락하자 백성의 삶은 계속 어려움 속에 있어야만 했다는 사실을, 아니 어려움 속에, 어려움 속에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합니까? 복음을 먼저 받은 자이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의연하게 서 있습니까? 우리가 주의 복음을 온전히 붙들고 맡겨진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지 않고 열심히 사용할 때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평화를 이룰 수 있고 가정과 교회가 부흥될 수 있습니다. 많은 이웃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도 만들어집니다. 주님은 달란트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부르고 싶어 하십니다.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여러분은 주님께 무엇이라고 말하겠습니까? 주님이 여러분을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부르고 싶어 하시는데 과연 여러분은 어떤 말을 들을 수 있을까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받으소서. 이렇게 주님께 말할 때 혹 주님이 무익한 종 이렇게 여러분을 부른다면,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내어 쫓김을 받는다면 어떻겠습니까? 사실은 삼손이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신 여러분의 강점으로 주께 더욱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달란트, 아니 그 재능, 아니 여러분의 강점을 바르게 사용할 때 공동체는 일어날 겁니다. 사람들은 도움을 입고 주께로 향할 겁니다. 그러나 세상과 벗되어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삼손처럼이요. 그리고 주님 앞에 여러분이 섰을 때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받으소서. 이렇게 말하게 된다면요. 그때 주님 말씀하실 것입니다. 무익한 종아. 여러분을 통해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드러내며 오늘도 세상을 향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세상과 분명히 함께 해야 하지만, 함께 살아가야 하지만 세상과 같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분리되어서는 안 되지만 구분된 삶을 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실 것이고 여러분은 쓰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가는 곳에 주님이 함께 가시고 또한 평화를, 화평을, 기쁨을, 소망을 허락해 주옵소서. 증인된 삶을 삶을 통해 주께 영광 돌리며 세상을 주께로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자리가 복음의 자리 되게 하시고 일의 터전이 복음의 터전, 전도의 터전, 말씀의 터전, 선교의 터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부지런히 열심히 살아갈진대 주께서 먼저 앞서 가셔서 우리 성도들 이끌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 주님과 함께 나아감을 통해 기쁨과 감격 속에 참으로 주님의 살아계심의 증언, 증인되는 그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성도들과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도 부지런히 열심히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로 응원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그래서 정말 주님을 드러내는 귀한 삶의 자리 만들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일교회 화이팅!